옆 사람 어깨 손 한번 해보. 옆 사람, 옆 사람, 오른쪽 사람, 오른쪽 사람, 오른쪽 사람, 어깨. 여러분 콩당콩당 노래 알아요? 콩당콩당 노래를 부르면서 자, 시작. 콩당콩당 노래 바꿔. 누나 울래 내 퍼져라 멀리 안 먹어 멀리 퍼져 반복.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바꿔 누나 손을 안 들어주어라. 좋아요. 아, 이제 좀 몸이 풀리는 것 같아, 얘들아. 이렇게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해줘야지 여러분들이 안 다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준비 운동 좀 많이 하는 거예요. 자, 좋아. 이번엔 조금 더 어려워질 거야. 봐봐. 산토끼 노래를 같이 불러보자. 산토끼. 근데 선생님이 하는 동작에 반대로 해야 돼. 자, 예를 들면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은, 아니야, 이렇게 뒤로 해야지.
밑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은 위로 하는 거 이렇게. 다 같이 불러보면서 한번 해보면, 일단 처음에 다 같이 한번 해보고 도전자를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반대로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반대로 어디를 가느냐. 오, 꽤 잘하는데? 이걸 좀 더 빨리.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오, 잘해 잘해 잘해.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채원이가 한번 도전해볼래? 반대로 하는 거? 자, 한번 해봐. 시작. 산.
뭐야 이거?
<laughs>